아이 잘하네. 다음 주에 만나. 달랑이들 안녕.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카메라로 찍는다고 내가 인사를 하는 와중에 카메라가 떨어졌네. 다시 안녕 여러분. 바뀐 게 있지 않나요? 내가 탈색을 했습니다. 원래 약간 카키 베이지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색이 생각보다 너무 밝게 나와갖고 약간 노랭이가 되어버렸는데 머리를 한번 감았더니 진짜 완전 금발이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어차피 제가 또 이제 발리를 곧 가기 때문에 발리는 이제 프리다이빙을 하러 가거든요. 갔다 오면 어차피 바닷속에 들어가서 머리가 더 노래질 거기 때문에 돌아와서 다시 조금 어두운 뭔가 컬러 다른 걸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카메라를 켜봤고 지금 영상은 뭐냐면요. 여러 가지가 짬뽕이에요. 내가 내일 발리를 가거든? 근데 원래 그 짐 싸기를 찍을까 했는데 짐 싸기를 <laughs> 솔직히 너무 많이 찍은 거예요. 뭔가 언박싱과 언박싱이 아닌 그냥 오늘 친구한테 받은 것, 그리고 내가 출국 전에 하는 것들? 약간 뭐 그런 거를 짧은 브이로그로 담아볼까. 브이로그라고 하기에는 그냥 막 짜집기 느낌? 약간 그런 걸 담아볼까. 그래도 달랑모가 제일 좋아하는 게 언박싱인데 내가 요즘 언박싱을 안 찍었잖아요? 왜냐면 실제로 내가 무력이 많이 사라졌어 갑자기. 택배가 근데 많진 않아요. 솔직히 평소에 비해 많지 않잖아. 그죠? 그래도 꿀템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오랜만에 언박싱을 같이 해보자고요. 짐을 또 언제 싸니 진짜 지겹다 지겨워. 이제 지겨워. 제가 또 이제 겨울마다 어그부츠 공구를 하잖아요. 이번에 테리 거를 샀어요. 애기 거는 배송이 빨리 오네. 나도 샀는데 내 거는 십일월, 시월 이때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애기 거는 되게 빨리 왔어. 전 진짜 겨울에 어그부츠 없으면 못 살거든요. 호주 오즈웨어라는 브랜드의 어그고 이번에 어그가 컬러가 너무 예쁜 거야, 애기 게. 이렇게 뭔가 정품 보증서, 큐알코드? 이런 다 오는 백 퍼센트 정품. 이게 젠블루라는 컬러거든요? 애기 거는 이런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촌동생이 핑크 사주고 내가 요거 요 색깔하고 원래 테리가 이게 갈색 체스넛 컬러가 있는데 그게 이제 테리가 발이 많이 커가지고 완전 딱 맞더라고요. 내년에 신으려면 하나 커야 될 것 같아서 내가 한 개를 더 샀거든, 체스넛 컬러를. 진짜 어른들은 이렇게 컬러 있는 게 사실 코디하기가 되게 힘든데 애기들은 컬러 있는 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쫄깅! 테리가 원래 있는 거 체스넛 기본 두 가지 컬러를 어그를 구매를 해봤고요. 다음 이것은 테리 옷이에요. 언박싱을 오랜만에 찍었지만 반이 테리 것이다. 알죠? 너무 키치하고 막 너무 요즘 스타일 그 잡채인 거를 애기 옷으로 나왔더라고요. 엠엠오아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이제 약자고 원래 브랜드 이름이 뭐냐?
이게 뭐야? 마이모 이어티? 근데 진짜 너무 귀엽죠? 가을에 입으면 미칠 듯. 아니 이 맨투맨도 되게 키치하고 귀여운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랑 여기 리본 있다고요. 이 리본 이렇게 묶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또 조이는 것도 있다고. 이렇게. 너무 키치 그 자체 아니냐고. 이 바지는 진짜 너무 귀여워서 화이트 컬러도 샀어요. 에, 귀여워. 너무 귀엽죠? 율맹. 다음 이것은 율리템이에요. 율리가 스토리에 우물처럼 뭔가 하나를 올렸는데 거기에 살짝 보이는 그 원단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정말 살짝 보이는 그 사진의 원단이. 그래서 이건 백 퍼센트 가방인데 이것은 뭘까 해서 저거 뭐냐 정보 좀 주라 해서 율리가 알려줬어요. 유튜버 우정님하고 아뜰리에 파크라는 브랜드하고 콜라보를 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요즘 감성. 너무 예쁘죠? 그냥 연청이 아니라 막 이렇게 이, 이, 이거 느낌 뭔지 알죠? 이게 백팩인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완전 개힙. 이런 디테일 하나 여기 리본 달린 것도 그렇고 너무 예뻐. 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배송이 하루 만에 왔습니다. 다행히 내일 발리에 들고 갈 수 있겠어요. 이것은 테리 거다, 이것도. 아직 조금 이르지만 테리의 겨울신을 제가 한번 장만을 해봤는데요. 맘랑무술이라면 아마 살 거예요. 어그는 진짜 그냥 데일리템 신발이라면 이거는 졸기 겨울템이다. 룩스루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아마 백화점에 가면은 리틀그라운드 매장 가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품절일 수도 있고. 근데 리틀그라운드라는 게 이제 해외 애기 옷 편집샵이거든요. 이렇게 바잉해오는 여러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 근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 입점 브랜드 중 하나인데 네이티브라는 그 신발 브랜드거든요. 겨울에 이거 진짜 막 신기 너무 좋을 것 같아. 핑크, 크록스랑 비슷한 느낌인데 겨울용 느낌이야. 근데 핑크에 진짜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이 안에 털이 파란색이라는 것이 엄청난 포인트예요. 너무 귀엽죠? 아, 이 색도 너무 예쁘잖아. 연두색의 안에 청록색 털. 와, 어쩜 이렇게 컬러 조합을 예쁘게 했을까요? 근데 테리한테 너무 커 보이는데 양말을 좀 두꺼운 거 신으면 괜찮겠죠? 이거는 레그스파. 제가 또 이제 레그스파를 다 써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내일 발리 갈 때도 가져가야 되고요. 레그스파 다들 아시죠? 다리팩. 롤로. 어, 요거, 요거는 진짜 조금 어이없을 수도 있긴 해요. 내가 또 프리다이빙을 배웠잖아요. 근데 내일 발리를 가는 게 원래는 이제 길리섬에 들어가서 프리다이빙을 하는 목적이 맞기는 한데 내가 프리다이빙을 못 땄단 말이에요. 페디 원을 따고 투를 못 땄는데 레벨 투를 사실 따야 되거든요. 레벨 투가 십 미터인가 그러는데 십 미터까지는 들어가야 어쨌든 간 제대로 볼 수가 있어요. 바닷속을 예쁘게. 근데 내가 equalizing이 그냥 이렇게 줄 잡고 일자로 내려갈 땐 equalizing이 되게 잘 되는데 내가 몸을 거꾸로 해서 들어가면 equalizing이 안 되는 거예요. 아예 안 뚫려. 그래서 내가 그거를 못 땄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는 덕다이빙도 이게 덕다이빙이 뭐냐면 이렇게 가다 이렇게 슉 이렇게 <laughs> 일자로 꺾어서 확 들어가줘야 되는 건데 근데 그것도 잘 안 돼서 사실 프리다이빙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긴 해요. 내가 세부에서도 스노클링 하면서 조금 푸다처럼 밑에 들어가 보긴 했는데 어쨌든 몸이 계속 뜨고 뭔가 막 이렇게 확 들어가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능할까 싶긴 하지만 이게 <laughs> 근데 왜 어이없는 제품이냐면은 프리다이빙 할 때 필요한 그 다리에 끼는 핀 있잖아, 오리발. 근데 그게 해외에서 가면은 빌려주는데 거긴 롱 핀이 아니고 짧은 핀이어서 pinning이 잘 안 돼서 더 잘 안 나간대요. 근데 제대로 푸다를 하려면 롱 핀을 써야 한다 이런 게 있어서 내가 롱 핀을 처음에 푸다 배울 때 사놨단 말이죠. 롱 핀 가방을 산 거야 내가. <laughs> 나는 푸다 자격증도 없고 푸다를 제대로 할 줄도 모르는데 그래도 롱 핀을 한번 가져가 보고 싶어가지고 롱 핀이 있으면 조금 더 잘 될 것 같아서 그냥 롱 핀, 핀만 가져갈 수 없잖아요. 이 브랜드가 예쁘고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게 컬러가 되게 많았는데 거의 다 품절이더라고요. 여기는 디플리라는 브랜드고 약간 흰색, 민트색, 뭐 보라색, 노란색 되게 많은데 남은 게 민트하고 핑크밖에 없어서 저는 핑크를 구매했거든요. 짐 보관하기에도 배 안에서는 이런 게 방수가 되고 좋아서 핑계지만 이렇게 한번 사봤습니다. 개멋질 것 같죠? 이거 메고 내가 내일 공항을 가는 거지. 백팩으로도 멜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메고 가는 거지. 간지나죠? 제가 꼭 푸다를 성공해서 올게요, 여러분. 이건 언박싱은 아니고 그냥 오늘 친구들 만났는데 친구들이 준, 준 거 그냥, 그냥 한번 소개해볼게요. 언박싱 많지 않았으니까. 이거는 방금 찌두가 우리 집에 <laughs> 왔었는데 갑자기 문방구에서 테리 생각이 나서 샀다면서 시나몬롤 테리 집게핀하고 그리고 무슨 이거 나 하라고 갑자기 무슨 쿠로미 집게핀? 그리고 무슨 이거 목욕탕 바구니 같은 마이멜로디랑 시나몬롤 이걸 주고 갔어요. <laughs> 진짜 귀엽기는 해. 왜냐면 내가 찌두랑 같이 세부를 갔을 때 얘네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거기서 그 키링 사고 그랬는데 찌두가 그걸 기억하고 보고 사온 거예요. 이거는 오늘 내가 지혜랑 거래처 차장님을 만났거든요. 우리 쉐이크 먼슬리 레시피 쉐이크를 먹고 싶은데 다 먹어서 쉐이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쉐이크 열 팩만 보내주세요 했는데 하나도 없대요. 물류창고에도 다 아예 완전 다 나가가지고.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데 내가 만든 걸 하나도 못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스토리에 내가 만든 걸 내가 못 먹고 있다 이렇게 올렸는데 갑자기 지혜가 그러게 많이 쟁여놨어야지. 내가 한 팩 빌려줘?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 빌려줘라 해가지고 오늘 쉐이크를 한 팩 빌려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티를 만들고 있어요. 그냥 임산부, 수유부, 애기 막 다 먹을 수 있는, 남녀노소 다 먹을 수 있는 맹물 대신 먹기 좋은 그런 티를 만들었는데 완전 거의 그냥 둥글레차 맛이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이제 곧 나와요. 망이랑 이 줄까지 다 친환경 소재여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 나오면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지혜가 판매하는 건데 가디건 예뻐가지고 하나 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단추 낄 수 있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지혜가 최근에 일본을 다녀왔는데요. 내가 이치란 라면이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서 이치란 라면 좀 나 사다 주라 해가지고 이치란 라면 아, 이건 압박밴드. 이것도 지혜가 공부하는 전 압박밴드를 이거밖에 안 신거든요? 이게 진짜 좋긴 해요. 내가 원래 압박밴드의 효과를 잘 못 느끼는데 진짜 비행기는 진짜 압박밴드 신고 안 신고 차이가 진짜 크더라고요. 그래서 비행기 탈 땐 무조건 신거든요? 근데 여기 게 진짜 좋아가지고, 그리고 되게 그냥 양말처럼 생겨갖고 압스 느낌이 안 나요. 딱 봤을 때 그냥 코디용 반스타킹 신는 느낌이어가지고 여기 거 진짜 좋아. 그리고 이건 지혜가 일본에서 사다 준 키티핀입니다. 이렇게 오늘 받은 것은 여기까지. 짐 싸는 건 대충 대충 찍어볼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사 분. 난 언제 싸고 언제 자는가. 아, 제가 일단 옷을 먼저 싸볼게요. 그리고 이게 라이킨이랑 이번에 콜라보해서 만든 건데 제가 작년부터 만들던 잠옷이거든요. 근데 노브라에다가 진짜 엄청 잘 늘어나는데 원단 변형 하나도 없어요. 다 알겠지만 내가 라이킨 잠옷을 쫀쫀이지를 거의 가을 겨울은 내 몸에 문신처럼 입는 사람인데 그 원단처럼 진짜 엄청 쫀쫀해가지고 이번에 뭔가 내가 원하는 원피스 길이와 핏의 컬러를 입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곧 출시됩니다. 하, 옷을 사볼게요. 민트 색깔 리본 나시에 요거는 명은이 마켓에서 샀어요. 명은이 마켓. 요 브라운 컬러의 뭔가 이런 치마. 근데 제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진짜 돼지 같더라고요, 이렇게 입으니까. 그러니까 이 위에 셔츠를 걸칠 건데 너무 더우면 허리춤에 묶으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치마가 진짜 정 너무 돼지 같다, 심하다 그러면 이제 그냥 바지로. 발리 가서 입으려고 여름 옷을 진짜 쇼핑을 많이 해놓고 아껴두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살쪄서 하나도 못 입어, 씨. 개빡쳐. 유진이가 이번에 발리를 갔다 왔는데 찌두가 찌두한테 옷 좀 빌렸어요. 그냥 블라우스. 나시 블라우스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즘 청반 바지예요. 그다음에 이것도 한소희님이 입어가지고 한소희 원피스로 유명한 원피스인데요. 지그재그에 한소희 원피스라고 치면 파는 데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 나시인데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로 뭔가 이렇게 되어 있는 원피스. 이거는 제가 니스 갔을 때 입었던 원피스인데요. 땡땡이 원피스인데 뒤에가 완전 확 파져 있는 땡땡이 원피스. 내가 여행을 자주 다녀보니까 아 막 예쁘게 꾸미고 이런 것보다 편한 게 최고더라고요. 편한 옷이 최고야. 이거는 그냥 원피스. 이것도 이렇게 뒤에 확 파여있는. 이게 보니까 살이 찔수록 몸을 드러내야 훨씬 말라 보여요. 꽉꽉 싸매면 더 부해 보여요. 그리고 이거 내가 이거를 진짜 세부 방콕 갈 때부터 <laughs> 입고 싶었던 옷인데 너무 돼지 같아서 한 번도 못 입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돼지 같아도 한번 입어야겠다. 여름이 이제 지나니까. 그래서 발리에서 이번에 입기로 한 나시. 여기에다가 찢어진 연청 긴 바지를 입을 거예요. 멋쟁이 스타일. 아, 원래 사실 이런 바지는 그냥 흰 색깔 크롭티 입는 게 예쁜데 입을 수가 없네, 젠장할.
어떻게 내가 먹어서 찌운 걸. 그리고 운동복. 이번에 러닝하는 친구들이랑 가기 때문에 가서 또 러닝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복 한 두 개 정도. 잠옷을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십이일인가 십삼일에 런칭이에요. 그래서 발리가 생각보다 아침 저녁은 선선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한국이 훨씬 덥다고. 그래서 가가지고 촬영할 겸 챙겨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원피스는 컬러가 세이지 그린 느낌이랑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고 이게 진짜 잘 늘어나요. 진짜. 이게 투피스도 있는데요. 이건 골지예요. 그리고 이것도 당연히 노브라고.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출산을 해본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언제 임신을 할지 모르는 사람으로서 수유가 가능한 잠옷이면 참 좋겠다 해가지고 단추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쫙 뜯어가지고 바로 수유를 할 수 있는 잠옷입니다. 이거는 투피스여서 이렇게 바지도 있고 보이십니까 여러분? 아주 잘 늘어나고 밴딩이 그리고 되게 삼 단 밴딩으로 되게 두꺼워가지고 빨래하면은 이 밴딩이 많이 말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방지가 많이 되어 있는, 진짜 미쳤죠? 안 사면 진짜 후회해요. 이 컬러도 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예쁘죠? 이렇게 어쨌든 네 가지가 나옵니다. 라이킨은 잠옷 금액대가 좀 있는 편인데요. 근데, 근데 진짜 한 번 사면 몇 년을 입어요. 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절대 돈 아까운 소비가 아닙니다. 그리고 수영복 찌도한테 빌렸어요. 내가 수영복을 하도 제가 진짜 많이 샀거든요. 근데 이제 다 입어서 그래도 여행 갈 때 또 새, 새 수영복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찌도한테 수영복 빌렸죠. 이거는 수영복 위에 입을 만한 그냥 가디건. 이거는 옛날에 하늘이랑 채용이랑 나트랑 갔을 때 입었었던 거. 그리고 수영복 위에 걸칠 만한 그냥 셔츠. 그리고 누브라, 누브라. 필수, 필수, 필수. 라이킨 스킨 패치가 진짜 제일 좋아요. 그리고 렌즈, 렌즈 알죠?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매번 말했죠? 렌즈 내가 꼭 챙긴다고. 그리고 영양제, 영양제. 모로오렌지, 비타민 D, 질유산균. 압스는 내일 신을 거고 양말, 흰 양말. 그리고 어때? 나는 프리다이버로서 이 양말까지 있다고. 핀을 신기 전에 신는 이 양말. 그리고 내일은 가방을 요 네스포샵 가방을 메고 갈 거예요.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 캐리어 위에 걸 수 있는. 여행 다닐 때 진짜 좋은 거 같아요. 이거와 여권, 보조 배터리, 안경 등등. 루피 면도기. 일단 이 정도만 찍으면 되겠죠? 오늘은 공항 가기 전에 공장을 들려야 돼가지고 얼른 공장으로 가야 됩니다. 무릎이 왜 이렇게 아프지? 갑자기 어제부터 무릎이 엄청 아픈 거예요. 늙었어, 늙었어. 그냥 올라오고 있다. 안녕, 임테리.
발랐어?
응, 아니, 아직 안 발랐어.
이것도 있어. 파스.
테리에게 안녕 해줘. 안녕. 얼굴 왜 이래, 테리? 깜짝이 됐어. 테리도 화장할 거야? 응. 똑똑똑 보여주세요. 아이, 잘하네. <laughs> 어, 거기 몸에도 그렇게 똑똑 할 거야?
뭐가 하고 싶어?
엄마?
엄마는 안 해. 테리 발라. 어제 오랜만에 속눈썹 펌을 했어요. 잘 됐죠? 강남에 있는 나미브로우라는 곳에서 해봤습니다. 처음 간 곳이었는데 샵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그 사장님이 그 시술해주시는 분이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이제 아빠랑 내려가서 놀아. 테리 엄마 이거 할게요. 가자. 안녕. <laughs> 테리야, 엄마 뽀뽀 한번 해줘. 밀당하지 말고 뽀뽀해줘. 저 이제 머리 말리고 나머지 짐들을 싸고 갑니다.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 아프지 말고 잘 놀고 있어.
음.
율무도 아빠 말 잘 듣고. 알겠지? 너가 왜 대답해? 엄마 율무한테 얘기했는데. 저는 지금 쉐이크 공장에 와가지고 대기 중이에요. 오늘 데일림이 생산한다고 해가지고 찍으러 왔는데 사장님이랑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사장님이 안 와. 오늘 비행기가 여섯 시 비행기거든요. 그러니까 네 시까지 공항을 가기로 했는데 두 시 반에 출발해야 되니까 밥 먹고 뭐 그러고 가면 되겠네. 아니 수술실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서 손도 씻고 수술실처럼 이렇게 발로 밟아서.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오늘. 미쳤네 진짜. 공항 가기 전에 미팅하고 사장님이랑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집인데 몇 번 올렸어요. 팔당 코다리 막국수 손칼국수 광주에 있는 거. 저 얼큰 샤브 콜 칼국수에 수제비 몇 자리를 꼭 추가해서 먹어보세요. 채영이도 나오라 그래서 지금 채영이도 올 거예요. 맛있겠다. 나 여기 진짜 자주 오지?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
언니 집 앞에 있는 가게보다 많이 가지.
어, 맞아. 여기 진짜 많이 왔어. 저의 최애 맛집, 경기도 최애 맛집 일 등.
경기도 일 티어?
응.